그러니까 저는 Pastor 쿡입니다. 오늘 아, 자, 볼펜을 펜으로 자 바꾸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Grammar and Structure 문제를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조금만 연습을 하시면은 이 문법 문제 쉽게 풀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reading이 되겠습니다. Reading. 아, 독해가 정확하지 않으면 문법 문제는 풀 수도 없고 어, 되게 어렵습니다. 문제를 많이 푼다고 해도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 번부터 문제 풀겠습니다. 일 번. 어, 그리고 이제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고르는 건데 이제 답이 나오면 독해는 멈추겠습니다. 앞에서 얘기했지만 그 앞에서 이미 기본 강의에서 해줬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 lay 두어라 your hand 너의 손을 on 위에 the animal's head 그 동물의 머리죠. 동물이니까 단수죠. 동물 이- 이거는 어 apostrophe 찍고 s 찍으면 소유격을 얘기하는 거지 복수가 아니죠. 복수면은 apostrophe가 없어요. Animals 그게 복수죠. 그래서요 동물의 머리에 그리고 그리고 slaughter 살육 도륙해라, 도살하다죠. 도살해라. 근데 이게 첫 번째 명령문 동사 원형 문장 구조나 그 두 이게 문장 구조. 두 번째 동사 원형 두 번째 하란 얘기죠. 그리고 도살해라 그것들을. 그럼 우리 them은 대부분이 그들이라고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사물을 받을 때 it의 복수도 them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것들이 맞는데 대명사는 앞에 있는 걸 봤는데 앞에 보니까 복수명사 명사가 your hand 너의 손을 도살해라 말이 안 되죠. 그러면 그 동물이죠. 동물. 그러니까 동물이 단수니까 it으로 받는 거죠. 이 그래서 them이 아니라 it이 돼야겠죠. 영어는 대명사가 발달한 언어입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다음 안에 파란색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쳐라. 그러면 if you present. 자, present는 선물하다, 제시하다, 보여주다고 present로 선물, 현재가 되겠죠. 그래서 동사죠. 주어, 동사니까. If you present, 네가 너희가 드린다면, 드린다면 an animal, 동물을 부터 the herd. The herd는 어떤 무리, 또 어떤 떼가 됩니다. 떼. 자, 뭐로서 as a peace offering. 그래서 화목제죠. Peace offering. Peace 화목, 평화. 그 그거는 화목 제물이니까 화목제로 to the Lord 하나님에게 주님에게 끝나서 그렇다면 그것은 아마도 될 것이다. 그러면 조동사죠. 조동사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가장 기초 중에 기초져서 is가 be가 되죠. be 동사 원형 be동사. 될 것이다. 어, male 어, 수컷이나 또는 암컷이 돼야 된다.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반드시 어, 가져야 한다. 아, 여기서도 조동사가 되겠죠. 조동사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동사 원형인 have가 아, has가 아니라 have가 되겠죠. 가져야 한다. 근데 갖지 않아도 된다. defect 어떤 허점, 흠, 흠이죠. 흠. 아, 중요합니다. 근데 저도 중요한 것은 한국어는 국어는 아, 우리가 번역을 할 때 아, 비록 no defect 얘는 형용사로 아, defects 여기를 어, 부정하지만 한국어로 번역할 때는 동사를 붙여서 반드시 가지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must 반드시죠. 반드시 된다. 근데 그래서 답이 has가 아니라 have. 근데 이 말씀을 좀 묵상을 좀 해봅시다. 이제 영어, 아, 영어 성경이니까 우리 영어 성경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공부도 하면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교훈도 받는 거죠. 자, 너희가 드리는 어, 제물에 흠이 없어야 된다. 그럼 이거 어, 구약 시대에 끝나는 스토리일까요? 그냥 구약 성경을 안 봐도 되겠네요. 아, 어떤 목사님들이나 또 어떤 분들은 어, 구약 성경은 이미 어, 신약이 됐기 때문에 이제 볼 필요가 없다. 이런 무식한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스토리고 성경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있는 그 어떤 말세의 징조보다도 구약의 어, 말세를 향한 말씀들이 훨씬 더 정확합니다. 왜, 왜냐하면 신약의 요한계시록은 어떤 상징어로 숨기, 숨긴 거예요. 드러내지 않은 거예요. 그거를 인간들이 막 드러내려고 하니까 이단으로 빠지는데 왜 있는 그대로 보면 되고 자세한 얘기는 구약에 다 있어요. 제가 뭐라냐면 구약은 끝난 게 아니에요. 마지막 이 지구의 종말까지도 다 이미 구약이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구약 말씀은 아직도 살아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 동물을 들, 제물을 들 때 어, 흠이 없다는 거는 무슨 말일까요? 요즘 말로 말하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교회에서 헌금이나 봉헌할 때 어, 예를 들어서 가장 소중한 걸 드리는 거예요. 가장 소중한 거를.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가장 사랑, 결혼하기 전에 여러분의 애인한테 가장 좋은 거 주잖아요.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 어, 아내, 아내 될 사람이나 신랑 될 사람을 정말 정말 사랑한다고 하면 했어요. 고백하면서 어, 천 원짜리 치약, 칫솔 이런 거 주면 진짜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욕 바가지로 먹을걸요. 아, 널 정말 사랑해. 나랑 결혼해줘 하면서 어, 다이 뭐뭐 땡에서 천 원짜리 사서 준다면 정말 좋아할까요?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그런, 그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거 받지도 않아요. 하나님이 거지도 아니고. 그래서 가장 소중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을 어, 사람마다 틀려요. 하나님을 정말로 드리고 싶은 액수가 있을 거예요. 이 돈 액수가 나오니까 또 물질 강조한다. 저는 그냥 성경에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려야 하나님께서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문제냐면 그걸 어, 헌금으로 받은 교회는 그 돈을 가지고 딴짓을 하면 안 됩니다. 그 돈을 가지고 교회 안에 정말 가난한 형제 자매들을 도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어린 자녀들을 정말로 멋있게 교육을 해야 됩니다. 그 돈 가지고. 그리고 그 돈 가지고 전도하고 선교해야 됩니다. 제, 제 말은 뭐냐? 가장 소중한 금액을 드리되 교회가 그것을 가지고 딴짓을 하면 교회를 옮기세요. 헌금을 드리네 마네 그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변함이 없고 본질은 변함이 없는 것이고 그 돈을 가지고 쓸데없는 짓을 하는 교회를 옮기면 됩니다. 제가 자꾸 얘기하지만 교회를 옮기면 될 문제를 교회를 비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구약성경 소선지서 보면은 어차피 그 당시 이스라엘도 다 타락했어요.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정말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십 대 이상 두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어요. 그렇게 적은 사람만이 구원을 받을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교회가 내가 헌금을 드렸는데 교회가 십 퍼센트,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을 교회 전체 예상의 십 퍼센트 이상을 어, 성, 아, 뭐죠? 구제하거나 선교하거나 교육에 쓰지 않는다면 그 교회를 옮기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개척하시는 목사님들도 그것이 안 되면 교회를 개척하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성도들에게 십일조하라고 그렇게 강조하면서 교회가 십분의 일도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신약성경 어, 다시 보세요.
초대 교회는 가난한 자를 교회가 다 도왔어요. 나라가 돕는 게 아니라 교회가 그걸 해야 돼요. 지금 경제적으로 경기가 어려울 때 교회가 큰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 돈 갖다 뭐 할 거예요? 건물만 좋게 지으면 뭐 할 거예요? 교회 안에 형제 자매가 배고파하거나 굶주리면 모든 성도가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가난한 형제를 반드시 도와야 됩니다. 그게 교회예요. 그게 교회고 하나님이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흠이 없는 예물을 드리세요. 그게 아까우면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게 뭐 아까운 이유 중에 하나가 교회가 딴짓을 하면 교회를 옮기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흠이 없는 예물을 드리세요. 흠이 없는 예물은 천국의 보화를 쌓는 거라고 분명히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그 보화를 교회가 쌓게 해줘야 돼요. 교회는 그 돈을 가지고 아름다운 데 써야 됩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